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세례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구원의 표식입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고 고백한 사람들에게 당신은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는 뜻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그래서 오늘날 지금 우리의 세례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저 사람 예수 믿고 주님을 영접한 사람이다, 그런 의미로 우리는 세례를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는 그런 뜻이 아니고 세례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표식으로 주는 세례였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 죄를 인정하고 자기가 죄인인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회개한 사람이다. 여러분, 3장 3절에 보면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 회개의 세례라고 되어 있죠. 이게 세례 요한은 여러분 사람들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어제 말씀드린 대로 구원받으려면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고 그 죄를 회개하는 사람이 주님 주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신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회개한 사람이라는 표시로 그렇게 세례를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뭡니까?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사람, 죄인, 회개한 죄인이 세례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세례 요한의 세례를 지금 받고 계신다. 여러분, 이건 이치에 맞지 않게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님 죄가 없으신 분이고 따라서 회개할 이유가 없는 분입니다. 회개할 죄가 없는 분이 왜 회개의 세례를 받겠습니까? 죄인이 받는 이 세례를 예수님이 받으실 이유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지만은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세례받으러, 자기에게 세례받으러 나오시니까 이것을 말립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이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만큼 예수님은 이 요한이 베푸는 이 죄인의 세례, 죄인이 받는 세례를 받으실 이유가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복음에도 있지만은 내가 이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이 요한의 세례를 받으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세례 요한의 이 세례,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예수님이 받으신 것은 자신이 이제부터 죄인 중에 한 사람이 되시기 위해서 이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죄인이 아니지만 이제부터 죄인 중에 하나가 되신다.
여러분, 지금부터 예수님은 이제 공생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 공생애, 다시 말하면 메시아로서의 공적 활동을 언제부터 우리가 기준을 삼는가 하면 바로 오늘 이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는 이때로부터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공적 사역을 시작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공생애의 시작을 이때로부터 잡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때부터 이제 예수님이 죄인 중에 한 사람이 되시는 거예요. 죄인이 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부터 탄생의 예고부터 지금까지 쭉 우리가 예수님이 <clears throat> 어린 시절 또 자란 그런 장면들을 쭉 누가가 기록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만은 지금까지는 그야말로 성장기를 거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때부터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공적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그 공적 사역의 시작이 뭡니까? 죄인 중에 하나가 되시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죄인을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죄인들을 대신해서 죄인들이 받을 심판대에 오르셔서 대신 심판을 받아 죽으심으로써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인들을 대신하는 일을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 세상에 만천하에 내가 이제부터 죄인들을 대표하는 죄인의 대표다. 이것을 지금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으시는 것을 통해서 온 세상에 알리신 겁니다. 죄인이 아니신데 죄인의 자리에 서신 겁니다. 심판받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 심판받는 죄인의 반열에 스스로 지금 들어서시는 것이 이게 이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는 이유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으셨다. 왜? 이제부터 죄인들의 대표가 되시고 대신 이 죄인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대신 심판받아 죽으시는 대속의 사역을 이제부터 공적으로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그야말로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떤 순간입니까? 이제부터 온 인류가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인간 구원의 사역이 공적으로 시작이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장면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늘에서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강림하셨다. 뿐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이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여러분 예수도라는 이 말이 참 의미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셨다. 이게 예수님도 지금 우리와 같은 심판받는 죄인의 자리에 서셨다. 그리고는 우리를 대신해서 이제 십자가 심판대에 오르시는 그 구원의 일을 이제부터 시작하신다. 이렇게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귀한 일인지. 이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나타난 그런 아주 특별한 기록이 지금 오늘 이 본문입니다. 성자 예수님은 세례받고 계시고 성령님은 비둘기같이 강림하시고 성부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제부터 온 인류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바로 그 온 인류의 구원 사역이 이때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성령님이 강림하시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이를 기뻐하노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낮고 비천한 죄인이 되셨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인의 심판을 받으시는 대속의 제물이 되신 겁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기꺼이 모든 것을 기꺼이 다 포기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기꺼이 다 내어주셨습니다. 이 놀랍고 믿기지 않는 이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는 이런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포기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를 섬기는 일을 하다가 내려놓거나 또한 내어드려야 할 그런 때가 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다 보니 내 권리를 스스로 내려놓아야 될 때도 있고, 주를 위해 살다 보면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위해서 내 것을, 물질을 내어놓거나 내 시간을 드리거나 내 은사를 드리거나, 때로는 주를 위해서 살다 보면 상당한 이익을 포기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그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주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그가 몰랐다면 그는 아마 이 이스라엘 최고의 그런 집안, 또 최고의 학벌을 가진 그런 율법의 스승으로서 세상적인 그런 삶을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다 보면 포기할 것도 권리를 내려놓아야 될 그런 이유도 없이 마음껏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알고 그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내가 주님의 은혜를 알고 보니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처럼 느껴진다. 무슨 말입니까? 그 아무 나는 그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내가 붙드는 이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내가 붙잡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다 내려놓고 다 내어놓고 다 포기할 수 있어. 여러분, 그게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그가 깊이 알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 살다 보면 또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다 보면 때로 주님과 주님의 뜻을 위해서 내려놓거나 내어드리거나 포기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순간이 왔을 때 오늘 죄인의 세례를 기꺼이 받으시는 예수님의 이 세례 장면을 마음에 깊이 기억하십시오. 죄 없으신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죄인의 자리에 서셨다. 죄인이 아니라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기꺼이 죄인의 하나가 되어 주셨다. 그러니 이런 은혜 받은 우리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못할 게 있겠나? 뭘 포기 못하고 뭘 내드리지 못하겠는가? 이 예수님의 세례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아갈 그런 중요한 이유가 되고 근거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친히 죄인 중에 하나가 되시고 죄인의 자리에 친히 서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기뻐해야 될 일인 줄로 알고 주님을 위한 삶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